네, 영화감독 이경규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킬링타임용 무비 토크 킬링 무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나운서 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후뚜루마뚜루 영화평론가 이경규입니다.
네, 영화평론가 이제 영화감독 이경규님과 함께 또 킬링무비 함께 하고 있는데, 아, 킬링무비 덕분에 정말 알아가는 이 뭐라 그럴까 작품, 뭐 컨텐츠가 점점 늘어가고 있어서 저도 굉장히 좋고 또 한편으로는 팬분들도 그래서 계속 궁금해하시는 게 기준이 있으신 것 같다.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그래요. 뭐 기준이요.
네, 선택하는 기준.
선택하는 기준은 사실 그런 거예요. 아는 만큼 보인다.
오, 그래서
내가 아는 만큼 보인다. 내가 아는 영화를 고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설명하지 못하면 자기 게 아니다.
예. 오,
그래서 이 영화를 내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그만큼
그 영화를 봐야죠.
보는데 그냥 대충 봐서는 안 되죠.
두 번씩 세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봐야죠.
얘기할 줄 알아야 된다면. 그럼 두세 번씩 보세요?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니, 근데 하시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한 번 볼 때 이제 노하우가 쌓이니까 그만큼 깊게 보실 줄 아는 거예요.
한 번 볼 때 깊이 보는 거죠. 한 번 볼 때.
아, 그래, 그런 노하우가 쌓일 수 있어.
한 번 볼 때 깊이 보는 거고, 다시 되돌려보기로 해서 한번 쪄서 보고 또 그렇죠, 그렇죠.
예. 다시 뭐, 그러니까 뭐 10초 앞으로 다시 본다든지 뭐.
그리고 극장 가서 보는 경우에는 또 어쩔 수 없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파묘를 볼 때도 2시간이 넘는 영화였는데 와, 진짜 미동도 안 하시고 쫙 보시더라고요.
네네. 그럼요.
그 몰입감이 확실히 감독님이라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있는 거죠. 그럼요. 네.
예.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토크하기 전에 기분 좋은 규란이 분들의 댓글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기대하던 편이에요. 스크로브락. 네, 여기에 댓글들인데요.
아, 네네네.
저는 볼만한 영화를 고르는 것이 좀 어렵더라고요.
아하.
그런데 갓경규님 영상 보며 평론하신 영화를 주로 보고 있는데 역시 실패가 없습니다.
아, 실패 없죠.
이 프로 정말 최고 감사해요.
네네네.
갓경규님, 환님 감사합니다. 와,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만약에 제가 얘기했는데 재미가 없다.
네.
그러면 그 뭐라고 그러죠? 다시 준다는 거? 되돌려 준다는 거?
뭘 되돌려 주시려고요?
아, 받은 게 없죠.
<laughs> 뭐 조회수를 돌려드려요?
아, 변상, 변상.
아, 변사.
만약에 보시고 재미없다. 그럼 제가 변상해드립니다.
이경규님한테 악플 다세요.
아, 그러지 마.
<laughs>
악플 단단 말이야. 내가 마음이 여려가지고 악플 싫어해요.
악플은 달지 마시고. <laughs> 악플은 하지 마시고.
예?
저도 어느 순간 어느 날 그런 날이 있었어요. TV를 봐야겠어. 뭘 보고 싶어. 그래서 TV를 틀어놓고 넷플릭스를 틀어놓고 그냥 가만히 핸드폰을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볼 게 없다는 거야.
그렇죠.
그럴 때 저희 킬링무비가 선정해 준 것들을 한 번씩 훑어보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여러분의 그 선택하는 시간을 줄여주고 또 선택의 안목을 넓혀주고 보고 난 다음에 변상이 없습니다.
오늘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제품이 뛰어나다는 거죠.
예. 그냥 이 채널이 좋다. 부담 없고 자극 없고 갓경규 짱이라고 보내주셨고, 윤락 형님, 아, We will rock you 너무 좋네요.
네네. 네. <laughs>
예. 윤하고 ROCK로 하셨습니다. 제가 윤 락입니다.
락, 윤락.
락, 락.
그 이윤석 씨가 자주 가는 락바에 가서 촬영했어요.
오, 아, 그랬습니까?
아, 이윤석 씨 미쳤더군요.
완전히 이윤락이에요.
아, 이윤 낙입니까?
아, 야.
아, 기가 막. 이것 좀 봐라, 나 이거 오래 보고 싶단 말이야 라고 이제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서 달아주신 댓글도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자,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주실 작품 어떤 겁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실질적으로 리메이크를 한 작품입니다.
네. 리메이크요?
리메이크를 했어요.
리메이크했다는 거는 성공했다는 거.
그만큼 좋은 영화라는 거죠.
이슈가 있었고 재밌다라는 거.
그렇죠.
예.
이게 빠삐용.
빠삐용. 아, 빠삐용.
빠삐용. 예. 1973년도에 우리나라에 개봉을 해가지고요, 난리가 났어요.
네. 1973년도.
그래가지고 관객이 34만 명이 들었어요.
네. 그때 당시 34만이 진짜 대단한 건데.
그때 34만 명이면 뭐 대박이죠.
1000만 넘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이 단관 개봉했단 말이야. 단관 개봉.
단관 개봉.
알아요? 단관 개봉.
네, 단관 개봉 이름.
여기 있잖아요.
네, 단관 개봉해.
단관 개봉. 예?
단관 개봉해.
예, 극장 하나만 다 개봉한 거야.
하나만.
하나만. 그랬던데 34만 명이 든 영화예요. 그죠?
빠삐용은 사실 73년도 영화라서 저는 못 봤지만, 그때 당시에 못 봤지만 하도 화제가, 이게 학교 때 땡땡이 치면 다 빠삐용 한다 그랬어.
네네. 빠삐용이라서 빠삐용.
맞아. 그럴 정도로 빠삐용은 뭐 약간 수식어가 있었습니다.
빠삐용. 예. 그렇죠. 학교에서 공부 안 하고 도망가면, 야, 빠삐용 간다.
네.
빠삐용.
빠삐용 같아.
빠삐용. 아니, 근데 주인공이 프랑스 사람이에요.
앙리 샤리에요.
앙리 샤르에르. 앙리 샤르에르인데 미국 배우가 했죠.
예.
스티브 맥켄. 아, 스티브 맥켄 끝내줘요. 근데 그 여기에 상대 역이 루이 드가의 더스틴 호프만.
네. 루이드, 예, 상대 배우. 아, 더스틴 호프만.
아, 더스틴 호프만은 또 그 시대 최고의 배우였어요.
예.
이 역할이 정말 딱이에요.
네. 아,
그런데 이게 2017년도에 리메이크를 합니다.
네. 오, 맞아.
빠삐용이 다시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 2017년도였구나. 벌써 이렇게 지났구나. 아.
우리나라에서 개봉을 했는데 34,000명.
네. 왜? 갑자기 확 꺾였네요? 아니, 34만 명이었는데 73년인가 74년도에 34만에서 갑자기 확 꺾였어요.
갑자기 확 끊겼어요.
왜 그렇게 안 됐어요?
몰라요, 나도.
뭐 왜 이렇게, 왜?
근데 이게 넷플릭스에서 지금 방송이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찾아볼 수 있어요?
넷플릭스에서. 예, 이제 앙리 샤리에르, 스티브 맥켄이 했는데 그 역할을 찰리 허넴, 찰리 허넴이란 배우가 합니다.
네네. 네. 예.
아, 찰리 허넴도 연기를 잘해요.
아, 그래요?
스티브 맥켄만큼 해요. 그리고 더스틴 호프만 역할에는 라미 말렉,
네. 라미말렉 들어봤는데?
보헤미안 랩소디의 머큐리 역을 했던 라미 말렉이 합니다.
랩소디. 맞아요. 아, 예.
그러니까 더스틴 호프만의 연기와 라미 말렉의 연기를 비교해서 보면 그 감칠맛이 더 난다는 거죠.
아. 좋다, 좋다.
여기서도 라미 말렉이 끄벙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라미 말렉이. 아, 그래요.
끄벙하게. 더스틴 호프만도 끄벙하게 나온단 말이죠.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이게 이제 그 1969년도에 앙리 사르에르가 쓴 반자전적 소설 빠삐용을 기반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예. 예. 아.
소설을 기반으로 한 영화예요.
네네네네.
예?
네.
줄거리 간단하게 설명해 준다면 종신형을 받아요.
네.
빠삐용이.
빠삐용이.
가슴에 나비가 한 마리 그러지. 빠삐용.
예.
살인죄란 누명을 쓰고 남아프리카의 그 악명 높은 그 형무소, 기아나 형무소에서 탈옥을 하다 실패를 해가지고 끌려갑니다.
음. 음. 어. 예.
공포의 조셉슨 형무소로 가서 <laughs> 2년을 삽니다.
아.
그러다 또 도망을 하려고 하다가 또 잡혀.
어.
그래가지고 5년 독방형을 맞아요.
어.
그런데 마지막에는 이제 카옌의 악마의 섬.
아.
거기서 살아나온 자가 아무도 없어요.
예.
섬인데 주위에는 막 상어고 도망갈 수가 없어.
맞아, 맞아.
배가 없잖아요.
그치. 그리고 다 상어가 득실득실해.
득실득실해요.
예.
그러니까 이 몇 년 동안을 감옥 생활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때마다 탈출을 계속 감행한 거예요.
그렇죠.
빠삐용이.
예예예.
쇼생크 탈출은 한 수 아래야.
<laughs> 아, 그러네. 그 숟가락으로 파봤자 뭐 한 번밖에 안 했어 생각해 보면. 근데 빠삐용은 몇 번을 했으니까.
빠삐용은 몇 번을 도전하는 거예요.
맞아. 예.
우리 나 어렸을 때 감동적으로 봤던 게 빠삐용이 독방에 갇혀 있을 때 바퀴벌레를 먹어요.
예. 어?
진짜 그 어린 나이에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어. 왜요?
제가.
왜요?
아니 배우가 연기를 위해서 바퀴벌레, 살아있는 바퀴벌레더라고.
바퀴벌레도 먹는구나. 어.
근데 보니까 바퀴벌레 씨알이 이만해.
진짜 살아 있어요?
살아있어요. 굴룩굴룩 가.
어.
그 감옥 속에서 먹을 게 없잖아요.
어.
뭐 주지도 않아.
네.
그러니까 빠삐용이 바퀴벌레 보더니 탁 잡아 이렇게.
어. 근데 그걸 먹어요?
응?
어.
연기 어때요?
어. 아, 너무 멋있다고 하긴 뭐하고 <laughs> 뭐라 그래. 너무 신랄해. 사람들은 지금 이거 화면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요 건강보감이라고.
예. 예.
그게 무슨 프로그램 가면은 이상한 거 먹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그거 먹었어요.
뭐야?
누에꼬치 살아있는 거. 그걸 먹었어요.
너무 싫어.
입에 넣어가지고 입에 넣으면 이게 막 걸어다녀.
아, 아우, 터트렸대.
터트려가지고 먹는 거예요.
어떡해.
근데 내가 그때 당시 그 바퀴벌레처럼 생긴 벌레를 먹었어요. 어깨가 이 날개가 두꺼워.
아우, 어우, 오, 어우,
그걸 반을 딱 접어. 그래가지고 내장을 빨아먹어요. 그래서 내가 이 연기가 되는 거야. 내가 그때 하면서 먹으면서 내가 빠삐용을 생각한 거예요.
어우,
스티브 맥퀸의 연기.
어우,
난 배우야.
어우, 너무 싫어. 어우, 어떡해.
그렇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유에 대한 그 집념을 버리지 않는 빠삐용.
어우. 예.
자유의 어떤 그 대명사예요, 빠삐용은.
그치, 그치.
빠삐용이 섬에서 푸대 안에다가 야자 열매 같은 걸 집어넣어 가지고 바다 위에서 던져요.
맞아요. 예. 어.
근데 이 사람이 그 섬에 있으면서 매일같이 그걸 본 거야. 조류의 흐름. 아, 오늘은 물이 동쪽으로 간다.
오, 우와. 오.
아, 물이 서쪽으로 간다.
오, 바람은 어떻게 분다.
바람은 어떻게 분다. 이런 걸 이 사람이 계속 보면서 그 조류를 읽은 거예요.
오. 오, 예.
그래서 딱 그 시간대 딱 돼가지고 그 푸대자를 던져요.
예. 오.
그리고 다시 던져 뛰어내려.
오. 오.
탁 그때 드가 탁 안경을 보여요 이렇게.
어. 어. 예.
친구
어.
부러운 거야.
그치.
그 자기 여기서 그냥 죽어야 돼 평생을.
그쵸.
근데 저 친구는 자유를 찾아 떠나잖아요. 그게 인간이 생각의 차이라고.
떠나니까 와.
성격이 차이라고.
예.
누구는 거기서 탈출하고 누구는 거기서 주저앉아서 여기서 그대 살지 뭐.
네.
에?
그러니까 나가서 뭐 하겠어 그냥 여기서 그냥.
그래. 그래 지금 뭐 조류 타고 와가지고 배도 아니고 살아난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맞아. 네. 예.
그래서 이 명대사가 있어요. 빠삐용이.
어떤 거요?
그냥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가겠어요?
아, 그렇겠죠. 있겠죠.
해코지 하면 해야지.
그럼요, 그럼요.
에?
예.
Hey you! Basket! It's still here! I'm still here!
I'm still here. 아,
야, 이 자식들아!
맞아.
나 여기 살아있다!
이거 진짜 많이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 지금도 남아있는 진짜 명대사 아닙니까?
그럼요.
I'm still here. 이게 뭔가 그 자기의 울분을 토해내는.
나 아직 살아있다.
예.
나 살아있다 이거야. Hey you basket! 이 자식들아! I am still here!
아, 근데 딱 보니까 진짜 되게 멋진 대사다. 내 안에 있는 울분을 토해낸 날 대신해서 얘기해주는 그런 느낌 확실히 나겠네.
예. 그럼요. 저는
와.
73년도에 만든 빠삐용도 봤고 2019년도에 17년도에 만든 빠삐용도 봤단 말이에요.
예. 19년도에 개봉했으니까. 예. 예.
역시 요즘이 이 영화 이 촬영 기법이라든지 자재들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예. 예. 그럼요.
그래서 영상이 참 아름다워요.
그렇겠죠.
달라.
영상이 아름답습니까?
예, 세트도 다르고 소품도 다르고 헬리캠 이거 들고 찍기 막 이런 거, 원실 원카트 이런 게 들어가니까 영화가 그러니까 74년도 영화 보면 좀 그래 답답해, 촌스러워요.
그렇겠죠. 볼만해요? 답답하죠, 사실. 답답하지, 그럼요. 예, 촌스럽죠.
그래서 사람들이 복설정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때 당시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예요.
이게,
이 빠삐용 보고 있으면 인간이 어떤 그 자유를 향한 그 집념 정말 대단해요.
네.
재밌어요.
아, 진짜 이거 보고 싶은데 갑자기.
빠삐용이에요, 빠삐용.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빠삐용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지금 아, 뭐 모르겠습니다.
없죠, 없죠, 없죠.
제 세대까지만 해도 이 영화를 본 적 없어도 빠삐용이라는 단어를 처음 듣는 사람은 없고, 근데 그거를 영화로 2017년도에 좀 더 세련되게 나왔다고 하니까 와, 이거 꼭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아, 보세요.
네.
재밌어요.
잠깐 별점 매겨주세요.
별점은요.
2017년도 걸로 매겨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옛날 거는 4.7.
네. <gasps> 4.7이면 최고 점수인데?
옛날 거는 7. 그럼요. 왜냐면 중학교 때 봤거든.
아, 그건 충격이지. 신선한 충격이지.
감수성이 예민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때 영화 하나 보면 일주일을 살았어요. 그래.
이 빠삐용은 제가 알기로는 19세. 근데 이거 살짝 몰래 들어가서 봤단 말이에요. 선생님 몰래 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더 감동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 빠삐용을 잊지 못해요.
그래서 <laughs> 평점이 4.7.
예? 아니요.
아, 그리고 이 4.7.
그래서 4.7 드리고 지금 본 빠삐용 뭐 4.0.
예. 최근 빠삐용 4.0.
예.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4점대를 기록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그래도 이제 나이 먹어서 보니까 또 새로운 관점을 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어렸을 때 받는 감동이 더 강한 거죠.
그렇겠지.
실질적으로.
그렇겠죠.
그래서 나는 참 그 반갑게 봤어요.
예.
야, 어릴 때 추억이 그래 떠오르고 지금 봐도 좋은 영화.
네네.
빠삐용.
좋습니다. 예.
여러분께 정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얘기해 주실까요, 빠삐용? 지금 뭐 빠삐용은
도망가는 놈이 이긴다.
오, 도망가는 놈이.
도망가는 놈이 이긴다.
이거 약간 철학적인 것 같은데?
예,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가는 놈이 이긴다.
어려운 상황이 오면 도망가면 돼.
네. <laughs> 아, 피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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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삐용 정신이에요.
그래. 너무 우리 그걸 다 받지 말자고요. 너무 힘들면 피할 줄도 알아야지. 그걸 온몸으로 다 받지 말자고. 네.
도망가야 돼. 걸리면 도망가야 돼.
좋습니다. 킬링무비를 듣고 온 규란이 분들은 도망 안 가주시기 좀 부탁드리면서 주변에 널리 소문내 주시고 그리고 또 별점 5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또 유튜브 채널 르크크 이경규를 통해서도 매주 화요일 7시 킬링무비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예, 조댓구알 잘 좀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